이어서 얘기를 해보자면 그 당시 리월은 바다의 요마가 들끓고 산속엔 악한 용이 도사리고 있었는데 암왕제군께서 천지를 태평하게 하려고 선인들을 불러 모았다네. 그러곤 출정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다지. 마와 신이 뒤섞인 이 세상에서 천하를 지배할 생각은 없으나 백성의 고통을 지켜볼 수만은 없으니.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 세상을 정화하고 백성을 지키는 것. 그게 리월 최초의 계약일세. 그리고 이제 최후의 계약도 마참내 정해졌어.